어머, 그럼 막 사귀는 거야? 좋다는게 무슨 의미인데? 침대를 빌려줘? 6개월 감사합니다. 아, 저 이번에 그거 샀어요. 삼성에 나오는 노트북 360. 그거 샀어. 사전구매해서 사전구매. 많이 비싸서 진짜 피눈물이 나. <laughs> 제가 요즘 사무실에만 있는데 가끔 집중이 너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카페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커피 한 잔 싹 하면서 이렇게 주변에 이런 백색 소음 들으면서 이렇게 작업하면 잘 되는데, 그리고 약간 제일 컸던 게 이제 디스코드 회의라든지 그런 게 있어도 바로 출근을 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빡세더라고요. 처음에는 오라버가한테 얘기해서 나 노트북 하나 장만하려고 하는데 어떤 거 살까 했는데 오빠가 HP였나? 지북 스튜디오인가? 오빠가 그걸 추천하는 거예요. 자기가 회사 생활하면서 자기 주위에 삼성이랑 LG랑 여러 가지 쓰는 애들 봤는데 자기 지북만이 고장이 없었다. 아, 이거면 충분하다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징동부들이랑 어제 얘기하면서 저 노트북 살 건데 오빠가 지북을 추천해가지고 지북 살라고요 이러니까 하면서 막 응? 막 이러는 거야. 다들 반응이 지북이요? 이러면서 막 왜 그래요? 이러면서 굳이 이거를 사는 게 조금 그렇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요? 이 노트북이 자동차로 치면은 아반떼 N 같은 느낌인가요? 이러니까 오! 맞다면서 딱 그 느낌이라고.
이거 얼만데? 이거랑 이거 다 붙여서 4,500 정도. 아니 오빠 4,500이라고? 4,500이면 독일차 살 수 있지 않아? 그래 이거 거의 3 시리즈랑 가격 똑같은 거야. 벤츠 C클래스랑 똑같은 거야. 자랑스러운 듯이. 아니 오빠 병신이야. <laughs> 아 그럼 3 시리즈 사야지 왜 아반떼 샀어? 이것만 견딜 수 있으면 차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버거님 병신이에요. <laughs> 약간 그 정도로 조금 이상한. 아, 지로님 이거 그림 이쁘더라고. 와, 징버거 갈수록 뭐가 성장하는데?
마법 플라즈마
이래서 성장형인가? 뭐지? 아, 근데 요즘 살짝 고민이야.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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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면 옷 핏이 안 예뻤어.
플라즈마 커터 마시면.
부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너프를 좀 세게 할까 하고 고민 중이에요. 줄여도 모를 것 같은데. 적당한 게 최고라고요? 그치? <laughs> 아니 지로님 이거 적당한 거 아니잖아요. 이거 뭐 거의 원피스 나미급으로 지금 <laughs> 계속 성장을 해. 신나가지고. <laughs> 뭐가 적당해. 어이구 정말. 너?
이건 비밀인데 지금은 네가 제일 좋아.
뭐야? 응? 뭐야? 니나브? 니나브가 누구야? 로스트아크? 와, 로스트아크 NPC가 이런 말을 해? 미쳤다. 호감도 엄청 올리면 막 좋다고 고백을 해요? 어머, 그럼 막 사귀는 거야? 좋다는게 무슨 의미인데?
침대를 빌려줘? 그럴 수 있지. 19세 게임이니까. 그래서 무슨 의미냐고. 동료로서 그냥 재워주는 거야. 뭐야. 진짜 그렇고 그런 거야? 무슨 소리예요? 아니 로스트아크 19세 게임이에요. 그럼 그럴 수도 있지. 언더봅도 나오는 무식게임에 호감도 올렸어. 아니야 잠깐만. 그럼 게임이 너무 다락스러운데. <laughs> 잠깐만. 그것까진 아닌 것 같아. 좋다는 게 그냥 뭐 의지할 수 있어서 좋다라는 의미인가?
이건 비밀인데.
이게 이상해. 앞에 왜 비밀이라고 붙였지? 그냥 동료로서 의지가 되고 좋다고 할 거면은 그냥 대놓고 나 쟤 좋아할 수 있는 건데 비밀이라는 건 좋아하나? 사귈 수 있다고요? 진짜요? NPC랑 연애를? 우와. 우와. 아이 그래도 막 미연 씨처럼 이런저런 짓 막 하는 건 아니겠지. 실리안이랑 할 수 있다고요? 실리안? 실리안 그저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나는 걔가 좋아하는데 그 카마인. 나는 카마인 좋아해. 카마인 널 내 거로 만들겠어. 죽었다고? 야! <laughs> 너 스포한 거야 지금. 야! 괴물? 왜 괴물이라 그래? 근데 신기하다. 이런 게 있어? 그 언니는 못 사귀어요. 그 맨 처음에 직업 고르라고 하는 날개 달린 언니 베아트리스. 애정이 없다고요? 사페야? 그분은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신뢰까지만 있어? 아 그렇구나. 누나 최근에 나랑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음. <laughs> 아 진짜? 헐 레전드. 어떻게 씀? 님 어떻게 씀? 헉 저한테도 그랬다고요? 전에 뿌리신 <laughs> 행운의 편지. 예. 헉! 글을 본 당신 생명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도 이런 글 올리는 것도 죄송한데요. 이 글을 다른 곳에 딱 3번만 복사해서 올려도 좋습니다. 복사하면 사랑하는 사람의 <laughs> 고백을. 오! 어떡해. 어떡하지? 큰일 났다. 와, 나 살았다! <laughs> 살았다. 저한테 주신 이유 계속 <laughs> 아, 내가 <laughs> 독을 풀었네, 진짜. 지금은 헤드셋 꼈다 뺐다 그리고 선글라스. 멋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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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그 열받는. <laughs> 야, 너 왜 나 그런 눈으로 보냐? 뭐죠? <laughs> TTS 주제에 가끔씩 감정을 실어있어, 저 자식. 개열받게. 뭐죠?
계기 승드 찰드 나가니가 혼샹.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지?
와, 깜짝이야! 뭔데?
큐이 큐이 큐이. 무슨 게임하고 있는데.
큐이? 아, 아이고, 와씨.
나 키보드가 막 갔는데? 자기 맘대로 움직이는데?
왜 안 놀래는 거야? 아, 근데 야, 무섭다. 르르 무슨 소리 한 번을 안 질러. 한 번 질렀나? 큐이큐이. 큐이큐이는 뭐야? <laughs> 르르땅은 놀랄 때 큐이큐이 하면서 우니? 아주 귀엽구나. 레전드 클립 볼래? 제목이 좀 무식긴 한데? 아, 이거 봐도 되는 거야?
형 피지컬로 먹고 살 때야.
교자는 맛있거든요. 아 뜨거.
뭐야? 별거 아니잖아. 아니, 별거 아닌 걸 제목을 이렇게 적어놔. 아, 나 놀랬네 진짜. 아, 진짜요? 집 앞에서 징버거 그려진 자동차를 봤다고? 얘 레전드다. 우와, 저는 아직 못 봤는데 그쪽 지역 사람인가 봐요. 대박이다. 그래서 저도 오빠한테 물어봤거든요. 오빠, 나도 징버거로 도배된 자동차 끌고 다녀도 돼? 이랬는데 오빠가 아는 척 안 할 거다 <laughs> 이러면서 아는 척 안 할 거라고 그래가지고 알았다. <laughs> 이 쪼꼬미 버거. 와, 귀엽다. 어? 뭐야? 징버거 여우화가 된겨? 귀엽다. 애송이보다 좀 더 성장했네. 아우, 귀여워. 이건 아이네 언니 버전이에요? 어머, 뭔가 언니 걸 더 열심히 만든 것 같은데? 농담입니다. <laughs> 이게 훨씬 <laughs> 그 사람 있는 앞에서 막 울면은 내가 뭐가 되나? <laughs> 외식 가면 양념갈비만 먹었었는데. 양념갈비요? 그렇게 들려요? 지금 와서 양념갈비 해달라 해서 먹으면은 그 맛이 안 나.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달달하면서도 뭔가 맛있는 그 양념갈비 맛이 안 나. 왜일까?
양념갈비 양념갈비 양념갈비.
그만 놀려라. 알아들었다 니나.
채팅창 진짜 이뻐졌짱 너무 킹아.
맞아. 응? 얼굴이 좀 부어 보인다고? 뭔 소리야? 안 부었어. 점심에 말이야 아주 차디찬 수영장에서 몸을 적시고 왔는데 붓기는 진작에 빠졌지. 아, 밥 먹고 짜서 그런가? 응? 오늘도 있잖아. 수영 가가지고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고 있는데 옆에서 아주머니들 하는 대화 들었거든. 네, 요즘 이거 수영 다녀가지고 아유 살이 빠질랑 말랑 빠지는지도 모르겠네. <laughs> 호호호호 이러면은 이 그 식단 같은 거 할 필요 없다. 술만 안 먹으면 된다 술. 그렇습니까? 이러면서 막 얘기하더라. 술만 안 먹어 이러면서 <laughs> 그러고 계속 먹는다고? 인정. 그러고 맨날 먹어.
줄이자.
버거님은 살 못 빼겠네. 뭐?
새우튀김에 하이볼이 먹고
많이 뺐어. 여기서 더 없어지면 곤란. 다이어트 천재 징버거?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그건 아닌데요.
자주. 버거님은 알파벳송 어떻게 배우셨나요?
알파벳 송이요? A B C D E F G H I J K L
제가 초딩 때 만든 번호도 배워보실래요?
왜 나 그 부분은 흐릿하게 기억하지? 나 진짜 멍청인가? 나만 그러냐? 사실 저도 몰라요. 거짓말하지 마. 너 나 동정하는 거지.
A B C D 작은 별.
작은 별? A, B, C, D.
사실 빠진
어, 그러네? 작은 별이네? 몰랐네? 모르셨어요? 모를 수도 있지. 그래! 민수씨! 민수씨 말이 다 옳다. 얘들아, 너 어떻게 그러니? 민수씨 반이라도 닮아봐라. <laughs> 야! 이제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지.
A B C D E F.
모든 세상의 인간들이 다 당신이라 하기엔 말이 좀 거친 것 같은데 그대들 같을 것 같나요?
그래도 헬로.
<laughs> 아, 알거든.
햄버거의 스펠링은?
아이디로 썼네. 모르겠나. H A M B U R G E R. 응, 맞지? 님 천재? <laughs> 혹시 내가 천재인가?
와, 천재버거 대박 사건.
와, 천재야 천재.
나는 A, B, C, D밖에 모르는데? 진짜 그거는 나를 기만하는 거지. 이런 징바가토 카츠 오 테루 버추얼 아이돌 데스.
휴먼 원주. She is like Hulk muscle girl.
아, 아, 와, 와타시
징버거 짱 大好きです.
대시 아이시테 쿠다사이 오네가이시마스.
私超かわいいです.
응.
왜?
또 알고 뭐죠?
행복한 나를 화장 너도 흐르면 내 모든 걸 아는 사람은 너뿐이야. 난 눈이지 않아.
우와, 스펠링은 3 2 1 아.
가끔은
징버거 바보.
네 얼굴, 네 얼굴. 영상 재밌게들 보셨나요? 요것도 봐주세요. 냥냥냥냥.